저 이제 보험 설계사 15년 했는데 얼마나 보험 많이 있겠어요.
네. 아, 그쵸.
근데 저희 가족 다 가입 다 시켰어요, 이거는. 네.
아, 알아서 남주는 지식채널 프럼제이 전준수.
서준민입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네, 팀장님 안녕하십니까.
네.
저 팀장님 만나면 꼭 여쭤보고 싶었던 게 하나 있었어요.
아, 네네. 뭐죠?
네, 대한민국 사망원인 부동의 1위가 암인데, 이 암이 치료하는 방법도 계속 발전하고 그리고 새로운 치료법들도 나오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험회사는 그거에 발맞춰가지고 계속 새로운 상품도 나오고 새로운 특약들도 이렇게 나오는데, 진단금도 있는데 이거 새로운 거 나올 때마다 보험 가입을 새로 해야 되는 건지 저도 이게 좀 궁금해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저랑 같이 공감하면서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, 우리 팀장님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쉽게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?
네. 네. 아, 네네. 음. 아, 마침 제가 이제 암 주요 치료비 특약이라고 요즘에 떠오른 이제 보험이 있는데, 그거를 설명을 좀 드려야지 했는데 딱 마침 질문하신 게 그거에 딱 맞물리네요.
아, 네네. 아, 네네.
이런 거죠. 제가 한 20년 전에 보험 가입을 했어요.
네.
암보험을.
네.
그때는 이제 암 진단금, 암 수술비, 암 입원 일당만 있었어요.
네. 아, 네네.
그래서 이제 보험 가입을 했는데 한 7년이 지나고 담당 설계사가 찾아오는 거예요.
네. 네.
요즘에는 암 진단 이후에 다 비싼 항암 치료를 합니다.
네. 아,
항암 치료가 다 고가가 많이 나오니까 항암 치료 특약이 기존에 없었는데 새로 하나 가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음, 음.
들어보니까 일리가 있어요.
또 가입.
그래서 제가 항암 치료 특약을 가입을 했어요.
네네.
또 시간이 한 4, 5년 지났는데 이번에 또 설계사가 찾아와가지고 표적치료 특약으로 나왔는데 요거는 몸에 부작용도 별로 없고 굉장히 효과가 좋은데 비쌉니다.
아, 네. 네. 아, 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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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요 특약 하나 좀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음.
얘기를 했어요.
<laughs> 네.
또 막 들어보니까 일리가 있어서 또 새로 가입을 했어요.
네네.
또 좀 시간이 지났더니 이번에는 중입자 치료니 뭐 이런 게 나와가지고 굉장히 전립선암도 효과가 좋대요.
네. 네. 아, 음,
그래서 또 이거 가입을 하면 좋겠대. 또 그래서 방사선 관련 특약을 또 가입을 했어요.
네. 또 가입을, 또 가입을 하고.
그랬더니 또 최근에는 항암 방사선은 전부 다 통원에서 하기 때문에 12조경이 25만밖에 안 된다.
네. 음, 음, 음.
그러니까 암 통원비를 또 하셔야 됩니다. 또 얘기를 했어요.
아,
또 가입을 했어요. 그래서 언제까지 그러면 계속 가입할 수 없잖아요.
<laughs> 계속 가입해야겠네요.
그죠? 그리고 심지어는 내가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20년 전에 가입했던 표적치료 특약은 옛날 방식에 이제 표적치료를 안 한대요.
아,
난 이미 돈을 다 냈는데. 그럼 또 무용지물이 되잖아요, 시간이 지나면.
어, 그쵸, 그쵸.
그래서 요거를 한 번에 해결해 줄 수 있는 특약이 이번에 나왔어요. 3월에 나왔는데 암 주요 치료비 특약이라는 건데요.
네. 암 주요 치료비 특약.
자, 요거 조건이 있어요.
네.
자, 그냥 암, 재발암, 전이암 모두 해당이 됩니다.
어, 진짜요?
예, 그리고 암 진단 후에 일어나는 모든 수술, 절제술부터 지금 로봇 수술까지 암 진단 후에 하는 모든 항암 치료, 그냥 일반 항암 치료, 뭐 표적 치료, 면역 치료, 미래에 새로 나올 모든 항암 치료까지.
음. 어, 그런 것까지 다 이제 앞으로.
그렇죠. 그 다음에 암 진단 이후에 모든 방사선 치료, 양성자, 감마나이프, 사이버나이프, 중입자, 그리고 뭐 새로 나올 방사선 치료 다 해당이 돼요.
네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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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
심지어는 호스피스 병동에서 연명 치료까지 다 돼요.
아, 어, 그 특약 하나로 지금 말씀해 주신 게 다 된다라는 얘긴.
예, 예, 그렇죠. 예. 게다가 이 보장 조건이 어떻게 되냐?
네.
연간 1억 원 한도 내에서 5년까지 보장이.
네.
1억 한도 내에서 5년이니까 max 5억 이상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.
네네네. 네.
근데 이게 기존에 나온 이제 특약이랑 다른 건 뭐냐면, 기존에는 내가 암진단금 5천만 원 넣었어요.
네. 네.
항암방사 치료를 1,000만 원 넣었어요.
네.
그러면 암 치료비가 1,000만 원이 나오든 1억이 나오든 그냥 5천만 원 주는 거예요.
네.
내 가입한 금액을.
받고 땡이죠, 예.
항암방사선 치료를 내가 1,000만 원 넣었어.
네.
그러면 방사선 치료를 하면 100만 원이 나오든 무조건 1,000만 원이 나오든 무조건 1,000만 원 주는 거예요.
네. 네.
얘는요, 해당 조건이 일반적으로 암 진단 이후에 1년 동안 쓴 치료비가 1,000만 원 미만이다.
네. 네. 네.
그럼 1,000만 원이 나오는 거예요.
내가 쓴 만큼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.
그쵸?
그럼, 네.
1,000만 원 넘고 2천만 원 미만이다. 2천이 나오는 거고요.
음.
네, 1억에서 1억까지 나오는 거예요.
아, 그걸 연간, 그러니까 5년 동안 나온다는 거예요.
예, 물론 뭐 설계 조금 틀릴 수 있는데 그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.
네. 네.
그런데 40대 여자 기준으로요. 20년 납, 보험료 100세 만기 비갱신형 설계하잖아요.
네네.
보험료가 한 3만 원대 초반밖에 안 해요.
그거밖에 안 해요.
예.
엄청 싼데, 보장 범위도 뭐 치료든 수술이든 항암제든 다 보장되고 5년까지 이제 보장을 해주는데 보험료가 이거 너무 파격적인 것 같은데요.
그쵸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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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예. 예. 연간 1억 원. 네. 그렇죠. 예. 그리고 연세가 있으신 분은 갱신형으로 한 10년 갱신 가입하시게 되면 보면 몇천 원이면 돼요.
네. 네네.
고객한테 보험 가입을 시켰어요.
네. 네.
암보험을 가입시켰는데 당시에는 내가 되게 합리적으로 가입을 시켰어.
네.
근데 표적치료 특약을 안 넣은 거예요.
네네.
표적치료 하시는 분들 많지 않고 뭐 그때는 또 그게 없었고 해서 하필이면 내 고객이 표적치료를 또 하게 됐어.
그쵸. 특약도 없었고. 어, 네.
설계사 입장에서 되게 죄책감도 있고 아주 근데 뭐 다 해줄 수는 없잖아요. 나올 때마다.
그쵸. 그쵸.
설계사 입장에서도 요거는 요렇게 설계를 해드리면은 앞으로 걱정 없는 보험이 되고 고객도 좋고 나도 좋고.
난감한 상황이. 네. 음, 음.
굉장히 저는 지금까지 나온 모든 암 관련 특약 중에요, 가장 완벽한 특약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.
네. 음.
중요한 게 있어요. 요거는 앞으로 손해율이 가장 비쌀 특약이에요.
아,
우리가 지금 암치료 평균 비용이요, 점점 점점 신약 좋은 치료가 나올 때마다 고가로 올라가요.
네네. 그쵸.
그럼 내가 암 평균 치료비가 1년간 치료비가 1,000만 원이 3천이 되고 5천이 되고 추후에는 7, 8천 금방 될 거예요.
네. 금방 순식간에.
그러면 지금 기준으로 설계를 했잖아요.
네.
나중에 올라가더라도 보험료 변동 없이 보장은 다 해줘야 되니까 손해를 가장 크다.
음, 음. 음, 음.
이 암주요 치료비 특약이요.
네네.
보험회사에서 나중에 손해볼 거 뻔히 알면서 경쟁력 때문에, 경쟁해야 되기 때문에 덤핑 이빨 쳤다 라는 기사도 지금 막 쏟아지고 있어요.
음, 음. 아, 아, 네.
네.
어,
제가 이 특약이 3월에 나왔어요.
네.
저 이제 보험 설계사 15년 했는데 얼마나 보험 많이 있겠어요.
네. 아, 그쵸.
근데 저희 가족 다 가입 다 시켰어요. 이거는. 네.
어,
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가장 보험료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특약이고요.
없는.
그건 10년 동안 나온 것 중에 저는 최고라고 보는데요.
음.
네.
그러면은 지금 팀장님께서 말씀해주신 내용을 토대로 처음에 질문드렸던 뭐 새로운 특약이 나올 때마다 새로 가입해야 되고 새로 보험을 가입해야 하고 이런 것들을 반복하지 않아도 이 특약 하나로 준비가 되고 앞으로 나오는 특약들에 대해서도 뭐 따로 우리가 준비하지 않더라도 저희가 이 특약 하나로 준비가 되다 보니까는 저희한테도 정말 필요한 내용 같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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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암주요 치료 특약은요, 어쨌든 모든 보험회사에서 지금 가장 경쟁이 심한 특약이거든요.
네. 네. 네.
그만큼 좋으니까 꼭 한번 알아보시면 정말 후회 없습니다.
특약에 대해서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은 저희 댓글에 적혀있는 URL을 통해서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실 것 같으시고요. 저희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알아서 남주는 지식채널 전준수,
서준민이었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